안녕하세요. 박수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고려제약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 어, 올려주신 매수가는 어, 오천삼백 원대 어, 부근에서 올려주셨는데요. 매수 시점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비중은 십 퍼센트 정도시면은 어느 정도 적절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좀 더 아래쪽에서 진입을 했으면 좀 낫지 않았나. 그래서 사실은 요 지점은 조금 불안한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지켜보시다가 조금이라도 어, 반등의 기회가 준다라면은 일단, 어, 차익 실현 관점으로 네, 매수가를 좀 뛰어넘는다거나 랠리가 나온다라면 어, 차익 실현을 하시고요. 만일 중간에 흔들림이 약하다라고 한다라면은, 어, 손절 범위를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흘러내릴 수 있는 경우도 있겠죠. 성격상, 요란 어떤 주가의 성격상 급등이 나오기도 하지만 조정이 시작되면은 또, 어, 바닥까지 내려올 수 있는 부분들도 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개인적으로 어디까지 내가 감당할 수 있을지 손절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이격이 날 때, 이격이 날 때, 어, 적당히, 어, 차익 실현하는, 어, 전략을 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 예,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 음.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 수요일 밤 여덟 시, 일요일 밤 여덟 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 예, 시황, 음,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 예, 그동안에, 그동안 그 육백오십 회 정도의 에, 열린 강좌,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시-, 예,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